안녕하세요. 오늘은 쌍수를 하러 갑니다. 차에 탔고 한 시 반까지 가는 걸로 예약했어요. 한 시 육 분. 어떡해요. 뭔가 약간 떨리고 귀걸이랑 반지 다 뺐어요. 네 시간 금식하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네, 엄마 심정은?
걱정되지.
세수하고 곧 들어갑니다. 진지.
자, 찍고 있다. 말해봐. 자, 어, 엄마 찍고 있다.
말해봐.
지금 동영상. 네 얼굴 보면서.
저 지금 깨어났어요.
음, 음, 계속 말해.
근데 눈이 안 보여.
음,
뭐 씌워놨어?
음, 눈 덮어놨어.
잘 돼야 될 텐데.
그지? 잘 돼야 될 텐데.
언제 여기로 왔어?
몰라? 엄마 전화 받고 오니까 여기 와 있던데?
눈앞이 안 보여.
그렇지.
코가 막혀.
코가 막혀?
한국 가야 돼.
네 시 십일 분이야. 오늘 수술 바로 했는데 바로 갈 수 있겠나?
응.
그래? 겁 안 났어?
응.
응?
그냥 지금 깨어나니까 여기야.
응. 어.
여기 어디야?
여기 회복실.
찍고 있어?
응?
찍고 있어?
뭐, 어, 찍고 있어, 지금.
가로로 찍어야 돼.
뭘로 찍어야 돼?
가로로.
어, 가로로 하고 있어.
응, 배고파.
그래, 배고파.
뭐 먹으러 갈래?
뭐 먹고 싶어? 이제,
찍고 있습니다. 김남영 씨 하고 싶은 말 하세요.
띵 안 울렸는데? 찍고 있어?
아니, 엄마 거는 소리 없이 해.
진짜?
어, 지금 진행하고 있어.
찍히고 안 찍히면 어떡해?
다 찍히고 있어.
진짜? 한 시간 지났어?
음, 어,
엄마 기다렸어?
그렇지. 기다렸지.
배고파.
음,
뭐 먹으러 가?
뭐 먹고 싶은데?
샤브샤브.
샤브샤브 먹고 싶어? 어?
응.
집에서 해 먹어야 되겠다.
근데 나 앞이 안 보여.
어.
막 들어갔는데 갑자기 잠들었어.
음, 그래. 수면 마취잖아, 그게.
근데 나 안 잘 거라고 했거든?
아니, 잠들어야 수술하지.
나 막 눈 감고 있어 했는데 왜 잠이 들지?
응.
약을 넣었으니까. 수면약을 넣었잖아.
근데 여기 따뜻해.
응, 어디가?
몸이.
몸이?
뭐, 회복실.
여기 어디지?
따뜻해.
응, 이불까지 다 덮고 있다 지금. 아, 전기장판 해줬나 보다.
진짜? 응. 회사가 구독해줬어.
응. 뭐 해줬어?
구독.
<laughs> 진짜 네가 얘기했지?
응.
나 깨어있어?
응.
응. 지금 깨어 있잖아. 그럼 꿈꾸고 있는 거니?
엄마 목소리가 그냥 들려.
엄마 목소리 다 들리지?
어.
뭐 해줄 것 같다.
입술이 바짝바짝 말라.
나 영상 찍고 있어?
어, 찍고 있어 지금.
내 유튜브에 올려도 돼.
어, 끝나고 올려 이제.
아빠는?
아빠 좀 이따 온다니까 왜 똑같은 말 자꾸 하냐? 아까 했던 말 했던 거 또 하는 거 기억 안 나니? <laughs> 자꾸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어? 자, 물티슈. 물티슈로 자 닦고 있습니다. 아이고 진짜 무슨 고생이니? 생긴 대로 그냥 살지.
아, 또 잔소리 하지 마.
후회 안 돼.
코가 간지러워.
코 긁어도 되지걸?
응,
찍고 있어?
음, 다 찍고 있어. 지금 팔 분 팔 초야.
안녕.
안녕. 더 또렷하게. 어떤데? 괜찮은 것 같아?
응.
응.
좀 연습 좀 사십 분 한 해드렸으니 아. 해가지고 이제 좀 앉아서 회복 좀 하실게요.
네, 네. 앉아.
앉아있지 붓기가 빠진다.
응.
앉아서 어 맞아. 한, 앉으셔가지고 이제 고개 숙이지 마시고 고개 정면으로 쳐다본 다음에 어, 눈 뜨시려는 연습 좀 많이 하고 계세요.
응. 응, 고개 들어. 어떤데? 빨리 소감을 말해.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어.
참아요.
지금도?
응.
눈 부릅뜨지 말래. 자세 그냥 살살. 어, 지금 괜찮은데?
지금 상태로는 괜찮아요?
네. 나도 모르게 끝나있네.
응? 니도.
쌍꺼풀이 생겨서 좋아요.
잠시만요.
네.
좀 따끔해요. 꼭 눌러주시겠어요? 네.
좋아요. 행복해요.
그러면 집 가서 뵐게요. 안녕.
저 집에 이제 갑니다. 살짝 몽롱해요.
약 처방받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안녕. 배고파요.
어, 샤브해 먹으려고 하니까 스타그라스 어, 타게르마트에서 하나 사와라.
저는 집에 왔습니다. 그나마 조금 살 것 같아요.
약간 손에 종이 베이고 물에 닿은 느낌?
아홉 시 반인데 그 학원에 갔다가 왔어요. 근데 벌써 약간 붓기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렇습니다. 이거 냉찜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하면 좀 그럴 것 같아서 약간 좀 이런 거 올려놓고 하라고 하더라고요. 해볼게요. 냉찜질. 지금 막 일어났고 안연고를 발라뒀어요. 잠와요. 제가 한 두 시쯤에 일어났는데 지금 한 열 시 반이거든요. 아침 약도 먹어야 되고 찜질, 냉찜질도 해줘야 돼가지고 일찍 일어났어요. 어때요? 그렇게 엄청나게 붓기는 없는데 삼 일 잘 때 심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해주겠습니다.